퇴직 후에도 또 다른 일자리를 찾아야 한다고 해서 반퇴 시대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했는데요. 이를 반영이라도 하듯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에는 은퇴 후 삶을 준비하는 중장년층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제건 국민기자가 보도합니다.
바둑을 두고 서서 구경하고 도심의 공원에 오전부터 많은 어르신들이 모여듭니다. 준비 없이 맞은 은퇴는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마땅한 소일거리가 없어 하루하루 보내는 것조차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은퇴를 하고 나니까 하루가 너무 깁니다. 이제라도 뭘 배워서 죽기 전에 돈을 벌 수 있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장년들이 강의에 집중합니다. 은퇴를 했거나 퇴직을 앞둔 사람들이 재무설계 등 교육을 받으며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곧 회사를 그만둬야 하는데요. 오늘같이 재무교육 등 다양한 공부를 통해서 인생 이모작을 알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유통 분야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또 다른 교육장. 취미를 넘어 새 직업으로서 촬영과 편집 기술을 배우는 수강생들이 이론 교육과 실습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서울 종로에 있는 또 다른 지원센터. 팝송을 통해 배우는 역사 강의가 진행 중입니다. 오십 대 중반의 이 남성은 젊어서부터 좋아하던 팝송 강의로 인생 이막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떡 케이크를 만드는 수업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떡 만들기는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데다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 남녀 모두에게 인기입니다. 떡으로 인생 이모작을 시작한 강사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천호동에서 전통음식 연구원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떡으로 인생 이모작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서울에 운영되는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는 두 곳입니다. 퇴직 후 새로운 삶을 준비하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서울시는 각 자치구마다 지원센터를 늘려 은퇴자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저희 도심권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는 은퇴한 중장년층이 행복한 인생 이모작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교육, 컨설팅, 다양한 지원 활동을 하고 있으니 적극 참여해서 많이 이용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령화에다 우리나라 노인들의 빈곤율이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높은 현실에서 퇴직을 하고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해야 하는 반퇴 시대가 일상화됐습니다.
백 세 시대, 인생 이모작을 통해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려는 중장년들이 점점 늘고 있고 그 분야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
이 농사도